전라남도 학생교육원은 학생들이 바른 인성과 창의성을 갖춘 미래 지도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제이 기 중학생 창의 리더십 과정을 운영했습니다. 부정청탁금지법 이후 처음 맞는 스승의 날, 목포 홍일중 교사와 학생, 학부모들이 공생재활원을 방문해 봉사활동을 하며 사제간 색다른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생존 교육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전남 학생교육문화회관에서 해상사고와 같은 위급한 상황에서 구조대가 올 때까지 생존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교육을 실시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들이 행복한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미래 사회의 인재상으로 재능과 인성을 모두 갖춘 융합형 인재가 떠오르고 있는데요. 전남학생교육원이 창의적인 사고력과 리더십을 키워주는 창의 리더십 과정을 운영했습니다. 전남학생교육원은 지난달 십육 일부터 나흘 동안 나주 지역 외 네 개 지역의 중학교 이 학년 학생회 임원과 학급 반장, 부반장을 대상으로 제이 기 중학생 창의 리더십 과정을 운영했습니다. 중학생 창의 리더십 과정은 바른 인성과 창의성을 갖춘 미래 지도자 육성이라는 교육 목표로 학생들이 올바른 인성을 갖추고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인재 육성 프로그램인데요.
근데 제 꿈이 유엔에서 그런 유엔 이사국에서 이사로 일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창의성이랑 그런 리더십을 같이 배워가서 나중에 좀 제 꿈을 약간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여기 오게 되었습니다.
리더십 과정은 글로벌 리더 비전 선언문 작성을 비롯해 지도자 소양교육, 진로체험, 국악체험, 리더의 품격 등의 프로그램으로 운영됐습니다. 중학생 창의 리더십 과정은 오는 십일월 십일까지 도내 중학교 이 학년 학생회 임원 또는 학급 반장과 부반장 등 모두 사백팔십 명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던 학창시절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요. 하지만 지난해 부정청탁 금지법 시행 이후 학교에서 스승의 날은 사뭇 달라졌습니다. 행사를 축소하거나 체육대회를 여는 학교도 있는데요. 선물 대신 봉사의 기쁨을 함께 나누며 특별한 스승의 날을 보낸 목포 홍일중학교로 찾아가 봤습니다. 목포 홍일중학교는 지난 십오 일 스승의 날을 맞아 목포시 고하도에 위치한 공생재활원에서 장애인과 함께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목포 홍일중 교사와 학생, 학부모들은 이날 장애인과 함께 사랑의 컵케이크를 만들어 공생재활원 교사에게 선물하며 스승의 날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또 학생들은 공생재활원 장애인 학생들과 짝을 이뤄 다채로운 게임을 하며 함께 살아가는 세상의 소중함을 깨닫고 배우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장애우분들과 함께 미니 올림픽을 해봤는데 그분들이 정신적으로만 힘들고 우리와는 별 다른 차이가 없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승의 날을 맞아서 컵케이크를 만드는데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한편 목포 홍일중은 해마다 스승의 날에 교사, 학부모, 학생이 함께 요양원과 복지관 등을 방문해 봉사활동을 하며 나눔의 정신을 실천해오고 있는데요. 올해는 전남교육청이 선정한 교육복지사업과 인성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장애인과 함께하는 나눔의 자리를 통해 봉사정신의 참 의미를 배우고 실천하는 장이 됐습니다. 물에 빠졌을 경우 구조대가 올 때까지 살아남는 생존 수영. 지난해부터 교육 현장에는 생존 수영이 본격적으로 도입됐는데요. 전남 학생교육문화회관이 도내 학생들에게 전문적인 생존 수영 교육으로 안전교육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전남 학생교육문화회관은 지난달 중순부터 보성 예당초 등 도내 학생 쉰 명을 대상으로 서해 해양안전본부 전문 지도요원과 함께 생존 수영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서해 해양경비안전본부의 교육기부로 이뤄진 생존 수영 교육은 전문요원의 지도 아래 물속 걷기, 수중호흡법, 누워뜨기 등 전문적인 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물에 빠졌을 때는 당황하지 않고 숨을 크게 들어 마신 뒤에 몸에 힘을 빼고 뒤로 눕습니다. 삼 초간을 뒤로 누웠을 때 생존 수영이 완성이 되는데 호흡을 편안하게 하면서 구조대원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학생들은 해양경찰의 노하우와 많은 경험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교육을 통해 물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고 안전의 중요성을 깨우쳤습니다.
속에서 위급한 상황에 닥쳤을 때 이렇게 물에 뜨는 법과 호흡법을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한편 전남 학생교육문화회관은 오는 팔월까지 모두 서른여덟 차례에 걸쳐 문화예술 체험학습에 참여하는 초중학교 일흔세 곳을 대상으로 생존 수영교육을 실시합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십칠일 본청 일 층 카페 꿈꾸는 작은 숲에서 소림학교 전공과 학생들의 꿈을 키워주기 위해 직업체험 현장 실습을 실시했습니다. 현장 실습에는 전공과 일 학년 학생 열다섯 명이 참여해 바리스타 실습과 판매 등 수준별로 다양한 활동을 했습니다. 또 바리스타 자격증 취득과 취업에 대한 선배의 경험을 들을 수 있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한편 전남교육청은 특수학교 학교기업 사업의 일환으로 지난 일월 카페 꿈꾸는 작은 숲을 오픈해 소림학교에 위탁 운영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특수학급 학생들의 직업 체험장으로 적극 활용될 예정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십칠일 전남교육연구정보원에서 초중고등학교 관리자 이백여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칠 세계 시민교육 관리자 연찬회를 가졌습니다. 연찬회는 지속가능한 미래, 더 나은 세상, 세상을 읽을 줄 아는 교육으로부터라는 주제로 청소년 공동체 에듀코 김경현 대표의 특강과 이진영 강사의 학교 현장 적용 사례 발표로 진행됐는데요. 참석자들은 세계 곳곳의 시민교육 사례를 들으면서 지구촌의 공동 문제에 대해 관심을 보이며 세계 시민교육의 필요성에 공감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십칠일부터 이틀 동안 전남교육연구정보원 등지에서 학교 도서관 학부모 자원봉사자 육백여 명을 대상으로 권역별 연찬회를 가졌습니다. 연찬회는 책 읽는 나라 운동본부 김을호 대표의 특강과 벌교 공공도서관 이상현 사서의 학교 독서 프로그램 운영 사례 등 다양한 우수 사례와 프로그램이 소개돼 참가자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전라남도 과학교육원은 지난달 십오일 전남과학교육원 대강당에서 제삼십구 회 전라남도 학생과학 발명품 경진대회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개인별 시상식에는 고흥동초 이채연 학생이 출품한 난처한 상황, 이제 헬프 단추 등 작품 열일곱 개가 특상을 받은 것을 비롯해 모두 백오십사 개의 작품이 교육감상을 수상했습니다. 또 단체상으로는 순천교육지원청이 최우수상을, 고흥과 나주교육지원청은 우수상을 수상했으며 전남과학고가 학교 부문 최우수상, 순천 왕운초와 해남 제일중 등 네 개 학교가 우수상을 차지했습니다. 전남의 대표 작품으로 선정된 열일곱 개 작품은 오는 칠월 이십칠일 미래창조과학부가 주최하고 국립중앙과학관 주관하는 제삼십구 회 전국학생과학 발명품 경진대회에 출전할 예정입니다. 심청골 곡성 삼 기 초등학교가 지난달 일일부터 이틀 동안 학교 운동장과 곡성 체험학습장에서 지역민과 가족이 참여하는 어울림마당 가족캠프를 실시했습니다.
어울림 마당은 림보 경기부터 축구, 줄다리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꾸며졌으며 가족에 대한 사랑을 깨닫는 등 소중한 추억을 쌓으며 한 걸음 더 성장했습니다. 해남 공공도서관은 지난달 초 해남 문화예술회관 대극장에서 야호 문화나눔센터와 해남 어린이 큰잔치 추진위원회와 공동으로 연극 땅끝에 온 어린 왕자를 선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연극은 어린이들이 주체가 되고 청소년, 청년, 어른이 힘을 모아 만든다는 취지로 기획됐으며 연극 참가자들은 해남 공공도서관이 마련한 모든 세대 연극교실에서 기량을 닦았습니다. 어느새 한 해의 절반에 접어드는 유월을 맞고 있습니다. 내가 거둘 결실을 생각하면서 빛나는 노력이 함께하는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전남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희선, 수화의 김헌영이었습니다.